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이석주입니다. 저는 지난 이월에 대학을 졸업해 현재 서울대 공대 대학원 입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컨설텝스를 수강하기 전 세네 달 정도 독학으로 공부를 했는데요. 텝스를 준비하는 분들이면 모두 공감하실 것 같은데 텝스에는 다른 시험들과는 달리 공부를 할 수 있는 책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독학할 때 에서 나오는 빨강이, 파랑이, 보라를 가지고 공부를 했는데요. 삼백이십칠 점이 목표였지만 청해, 어휘, 문법, 독해를 모두 공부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풀면서도 대충 정답이 이거구나 정도만 보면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삼백십 점 정도에서 계속 정체되어 컨설텝스를 수강했습니다. 컨설텝스를 수강하고 한 달 반 정도 공부를 한 것 같습니다. 하루에 집중해서 공부한 시간은 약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컨설텝스의 도움 없이 독학을 할 때에는 무작정 문제를 풀고 이래서 정답이구나 아니면 이래서 오답이구나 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는데요. 그저 한 문제, 한 문제의 정답을 보고 넘어갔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들은 이후 실제 시험에서 다시 만나기에는 가능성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문제의 풀이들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캐치한 컨설텝스는 청해면 청해, 독해면 독해별로 각 문항들에서 정답으로 가는 사고 과정을 기를 수 있게 강의를 제공해 주었는데요. 한 문제를 풀더라도 왜 맞고 틀린지 느리더라도 정확하게 파악하는 습관을 기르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을 연습할 때는 굉장히 느리게 느껴져서 처음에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당연히 속도는 붙게 되어 있고 실제 시험장에서도 향상된 속도로 시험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컨설텝스에서는 삼백이십칠 점을 목표로 하는 분들을 위한 해석 문법 강의를 제공해 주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술술 읽히는 문장들과는 달리 해석하기 까다롭거나 해석하는 데 있어서 헷갈릴 수 있는 문장들을 쉽게 해석할 수 있도록 강의와 연습 문장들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이 연습 문장들을 세 번 정도 돌려보며 어려운 문장들을 해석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어려운 문장들을 해석하는 연습을 처음 시작할 때에는 확실히 느릿느릿하게 해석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연습을 하다 보니 실제 문제풀이에서는 조금 더 편하고 빠르게 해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컨설텝스 무료 강의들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삼백이십칠 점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은 굳이 청해 파트 사, 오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괜찮은데요. 당연히 맞추면 좋겠지만 한정된 시간 동안 공부해야 하는 수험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비효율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파트 사, 오에 투자하는 시간을 파트 일, 이, 삼에 투자해서 정답률을 높이는 게 더 효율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선택은 삼백이십칠 점을 넘은 제 점수가 증명해주듯이 올바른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컨설텝스 강의를 수강하기 전에는 저 또한 파트 사, 오를 공부하는데 시간을 지속적으로 투자했었습니다. 그래서 파트 사, 오를 공부하는 시간을 처음 줄일 때에는 이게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의심을 가졌었던 것 같은데 파트 일, 이, 삼에 대한 정확도를 높이는 연습을 하다 보니 이런 불안들이 점점 줄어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컨설텝스에서는 점수대별로 빈출 단어들을 정리해주는데요. 하지만 이 단어들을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예문을 보면서 익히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줍니다. 예문을 보면서 단어를 외우면 확실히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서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는 절대, 절대 틀린 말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연습을 통해서 어휘 공부와 독해 공부를 함께 한다고 생각하면 결코 비효율적인 공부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실제 시험에서도 독해를 하는 데 있어 도움을 받았다고 느끼고 있고 어휘 파트에서도 아는 문제에 대한 정답을 조금 더 빨리 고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에 대해 불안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의 경우는 조금 달랐는데요. 이미 독학을 하면서 몇 차례 시험을 쳤었는데 아무리 많은 단어를 외워도 실제 시험장에서는 제가 모르는 단어들이 너무나 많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백이십칠 점을 목표로 한다면 굳이 많은 단어들을 외우는데 시간을 쏟기보다는 필요한 단어들만 선별해서 외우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에는 토익이나 대학 수업을 통해 공부했던 것들 덕분인지는 모르겠는데 꾸준히 삼십 점 이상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컨설텝스에서 말해줬듯이 제가 고득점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어서 삼십 점이라는 점수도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문법에 시간을 투자하기보다는 청해, 독해 파트에 시간을 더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텝스라는 시험이 생각보다 점수가 잘 나오지 않아 고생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자신이 필요한 공부만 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조금만 더 화이팅 해주세요. 텝스 수험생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